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의 레드카펫에서 일어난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날 행사는 다양한 재능을 지닌 예술가인 황영웅 씨의 등장으로 한층 더 빛났습니다. 그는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행사의 특별 엠씨로 선정되어 축하 무대의 중심인물로서 활약했습니다. 황영웅 씨가 레드카펫의 모습을 드러내자마자 그는 즉시 관객과 언론의 주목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연기에 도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연기자다운 자태와 매력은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날 가장 주목받은 순간은 그의 배려심과 섬세함이었습니다. 그는 동료 엠씨인 설인아 씨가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용기 있고 우아하게 나서서 도움을 줬습니다. 레드카펫을 걷던 중 설인아 씨의 의상에 문제가 생겼을 때 황영웅 씨는 신속하게 대처하여 언론의 카메라로부터 민감한 장면을 보호했습니다. 그의 행동은 예술계의 서로를 돕고 나누는 정신을 상징하며 설인아 씨가 안심하고 무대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설인아 씨는 이 사건 직후 황영웅 씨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그의 따뜻한 도움에 대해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황영웅 씨의 행동은 단순한 예의를 넘어 한국 연예계의 단결과 공유 정신을 대변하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긍정적인 영향력을 극대화하고 엠씨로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친절함과 관심을 지속적으로 강조했습니다. 자연스러운 유머와 대화로 분위기를 이끌며 행사 내내 즐거움과 따뜻함을 전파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한 이 이야기가 한국 연예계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저희 채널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